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숨겨진 보석 아커스로 함께 떠나는 여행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실크로드의 역사와 문화를 간직한 아름다운 도시 아커스의 매력을 지금부터 함께 느껴보시죠. 아커스 어디에 있나요? 아커스는 중국 서북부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서남부에 위치합니다. 텐산 산맥 남쪽에 자리하며 험준한 산세, 비옥한 평야, 타클라마칸 사막 등 다채로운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 실크로드의 중요한 거점 도시였기에 동서양 문화가 융합된 독특한 특징을 지닙니다. 아커스 무엇을 볼 수 있나요? 키질 석굴 38세기 조성된 석굴 사원으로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석굴 중 하나입니다. 벽화에서 고대 쿠차 왕국의 예술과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보스텅 호수 텐산 산맥에서 흘러내린 물로 만들어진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주변 숲과 초원에서 맑고 깨끗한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을 단풍이 절경입니다. 아커스 박물관. 아커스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보여주는 박물관입니다. 실크로드 유물, 위구르족 전통 의상 등을 통해 과거와 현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산 신비 대협곡 붉은 사암으로 이루어진 웅장한 협곡입니다. 자연이 빚어낸 조형물과 험준한 지형이 어우러져 잊지 못할 풍경을 선사합니다. 트레킹을 추천합니다. 아커스 무엇을 먹을 수 있나요? 아커스에서는 다양한 위구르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양고기, 닭고기, 밀가루를 이용한 면 요리가 주를 이루며 향신료를 사용하여 독특한 풍미를 냅니다. 라그만 손으로 늘린 면과 야채, 고기를 볶아 만든 면 요리입니다. 케밥꼬치의 구운 양고기 요리입니다. 숯불향이 일품입니다. 볶음밥, 쌀, 야채, 고기를 볶아 만든 볶음밥입니다. 아커스 여행 팁. 여행 시기 봄 4-5월과 가을 9-10월이 좋습니다. 날씨가 쾌적하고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교통. 아커스에는 공항이 있으며 중국 국내선 이용 가능합니다. 기차와 버스로 주변 도시 이동도 가능합니다. 준비물 자외선 차단제, 선글라스, 모자, 편안한 신발을 준비하세요. 사막 지역에서는 햇볕이 강합니다. 아커스는 실크로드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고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 이 가이드가 여러분의 여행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